야, 너 아침 먹고 가야지.
어, 어. 고마워. 음, 너 넥타이가 왜 이렇게 어정쩡해?
몰라. 난 넥타이 매는 게 제일 어렵더라.
아이고 매, 아이고 매, 아이고 매,
어려우면 배라!
아이고 매, 이거 뭐요? 아이고 머니, 아이고 매, 이게 뭔 일이야?
아버지! 아이고 매, 아버지, 아버지, 아버지.
어, 이런 썩을 놈 목에 이거. 니도 내나 놈도 내나 돼봐야 그것이 마음대로 되는가?
죄송해요, 아버지, 죄송해요.
어, 이런 싸가지, 임마 이혼을 하라 그랬냐?
사랑해요, 사랑해요.